오케이, 미션 갑시다. 제발 밴하지 말아줘. 제발 상대팀아 우리 팀아 제발 밴하지 말아줘. 솜브라 밴해. 아니, 솜브라 오면 재워. 디바 밴해. 프레야? 아, 프레야는 좀 재우기 힘들어. 밴해. 어? 도전! 아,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진짜 숨겨놨었는데 훈재홍 보여드리겠습니다. 훈낙, 훈슈, 휴, 훈재홍이요. 훈재홍, 훈재홍. 쿨 돌 때마다 얻어 걸려라 수면. 어호! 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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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우리 팀 사라졌는데요? 얘들아, 포기만 하지 말아주라. 포기는 하지 마, 제발. 아, 아 제발. 아, 야, 그럼 디바가 밴이 안 됐냐? 아, 진짜, 오케이. 아씨. 아, 날갈인데? 아씨.
넌 강해졌다.
아,
가보자고.
이 새끼 뭐해? 아, 몰라. 일단 킬했어. 됐어, 됐어. 이기긴 해야 돼. 아! 어! 오. 와, 수면에 집중하다가, 씨, 못 피할 뻔했네. 아, 아, 먹지 마! 내 수면. 아이씨. 이걸 살릴 생각을. 실팩 하나 먹고, 수면 딱 써주고.
Zoom in, uh-huh. Zoom out, okay.
아!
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아, 왜 나에게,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? 뭐가 문제야? 나이스? 안 반가워. 아우! 야, 일로 와봐. 한 번만 자고 가. 한숨만 자고 가.
자고 가는 그 그 그 그 그 진짜 야녀 진가요?
그러지 말아다오. 나이다! 괴롭히지 말아다오. 아, 괴롭히지 말아다오. 진짜. 아, 아, 근데 일단 이겨야 돼. 저기 좆됐어. 오바 저거 됐어. 너 자러 왔냐, 혹시? 그렇지. 그렇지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이게 뭐자, 얘들아?
조금만 더 하면 우리는 우리
소리 좋았고.
이것도 너프해.
아, 제발 터지지 말아다오. 야! 빨리 가자! 가자! 지.
임 어지러워요.
이게 되네.
좀 뭐. 너 브리야, 너 자꾸 랠리 키고 나 유기 시킬래? 아, 나 진짜. 아, 왜 이러실까 진짜. 아, 이번 판 이기긴 해야 돼. 겁나 잘 지었는데? 자, 나이스. 좋았다. 아, 브리야 못하는 애는 아니야. 잘해. 잘하고 있어. 어. 좋았다. 윈스 그냥 바로 투사 느낌으로 해버렸음. 아, 브리 잘하고 있어요. 어, 이런 브리가 난 더 나아, 차라리. 난 한두 번 유기시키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는 게 좋긴 해.
이쪽으로 가자. 아우, 야, 이거 못 살려. 아, 똑같이. 아, 쓰지 말자, 쓰지 말자. 오케이, 오케이.
앞으로 나오시지.
좋았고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요런 거. 아우, 잡았어야 되는데. 아쉽냐? 나이스. 좋았다. 아, 훈논의 젠야타 오늘 좀 매콤한데요?
이번 게임은 나의 승리. 방벽을 작동시켰다.
<laughs> 어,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아, 저 신노스케 저분 개웃기네. 저 자꾸 일 인공 쓰는 거 아님? 와, 이거 내가 한 이 년 늙었으면 못 켰다.
넌 강해졌다.
와, 개 좋았다. 아니, 아나님 뭐야? 씨, 개 좋았고. 나이스. 아나님 good.